자기야, 노아 손 잡아봐. 잡고 싶어? 잡아줘. 어머, 손 잡아. 어머.
여준이가 잘 잡아줘.
어머.
계단.
노아가 손을 더 먼저 잡아.
여준이가 동생이니까.
NoahJ.
나라의 백성들이 행복하다는 뜻으로 생각하고
잡아줘, 여준이.
<laughs> 왜요? 우리 노아 여기 흙놀이 하러 왔어요. 동네에 요런 파고파고라는 흙놀이 하는 곳이 있네요. 멋져요. 노아야, 거기 흙 담아봐, 바구니에. 응? 흙 담는 거 싫어? 손에?
공룡이다. 노아 봐봐.
옳지, 옳지. 잘했어요. 오, 노아 잘하네. 노아 잘하네.
해주세요. 감자 구해주세요.
어, 감자 캤네.
네. 감자 저기 있네.
감자 하나 더 줄까? 자, 감자. 감자 심어보세요. 감자 심어보세요.
먹어볼까? 무슨 맛이야?
<laughs>
무슨 맛이야? 감자야 나와라. 나와라.
냠냠 있어? 숙모가 감자 캤네.
통통통통.
우와.
짜잔.
<laughs>
우와.
우와. 당근. 노아야, 그거 뭐지? 당근? 당근? 맞아. 노아야, 숙모 당근 못 뽑겠대. 어? 뿅. 뽑았네.
당근 나왔다. 다시 한번. 영차. 영차. 야! 나왔다. 당근 나왔다.
웃으려. 웃기다.
의자 너무 높다.
아, 괜찮아. 손에 닿아도 돼, 노아야.
손에 묻었네.
노아야, 손에 닿아도 되는 거야.
없어졌다.
응, 없어졌네. 아직 깨끗하지가 않아? 봐봐. 이거 손에 이렇게 봐. 엄마 봐봐. 이렇게 손에 다 묻어도 괜찮아. 손에 봐봐.
숙모도 봐봐.
숙모도 봐봐. 손에 이렇게 해도 괜찮은 거야. 봐봐. 만져봐.
괜찮네.
괜찮네. 노아야, 공룡 엄마 먹여줘. 밥. 응, 힘들어? 옳지. 어이구, 잘 먹어주네. 냠냠냠냠.
냠냠.
응. 아니야, 노아야. 형아가 먼저 탔잖아. 형아 뒤에서 밀어줘. 형아 장사하러 간대.
여준아, 여준아.
<laughs>
우리 노아도 한번 타보러 갈까?
여준이 놓아준다.
노아 엉덩이 들이밀었어.
엉덩이 들이었다 밀어.
노아 엉덩이 들이밀었어. 자동차 이렇게 뒤로 손가락으로 미는 걸 좋아합니다. 응? 우와, 잘하네. 집중한 표정.
약간 조립하는 장난감, 레고라든지.
우와, 진짜 잘하네, 노아. 하나씩 하나씩 차곡차곡 잘하네. 우와. <laughs> 다른 오토바이를 찾았습니다. 형아가 가지고 놀아서 관심이 생겼어요. 친척 형아 여준이도 노아 <laughs> 둘이 비슷하게 누워서 놀아. <laughs> 그게 신기하다 진짜. 옆으로 누워서 이렇게 바퀴를 보는 걸까? 이건 뭐냐면 오토바이야. 근데 경찰 오토바이네. 아, 타려고 한다 노아. 저거 봐. 저거 놓고 가운데 놓고 타려고 했어. 여준아, 노아 한 번만 더 안아줄 수 있겠어? 응, 안아줘요. 아, 예뻐. <laughs> 둘이 지금 빨대 꽂기 삼매경.
<laughs>
유건이랑 노아랑 요구르트 먹네. 유건이 유튜브 나와도 되나요?
그럼요.
<laughs>
영광이죠.
유건아, 유건아, 안녕.
<laughs> 유건아 연기 잘해야 돼.
<laughs> 노아, <laughs> 기분 좋아. 유건이 웃음소리. <laughs> 화성에 지금 미디어 아트 쇼 하고 있어서 정말 정말 예뻐요. 이 노아랑 친구랑 왔어요. 노아야, 거기 찾길. 찾길은 안 돼. 노아 한복 입고 왔지. 아! 찾길은 안 돼요. 찾길로 나가면 안 돼요. 노아, 예뻐요. 아, 유건이 유건아 멋져?
아니 근데 너무 너무 딱 맞아가지고 너무 웃겨.
어때? 너무 귀여운데?
얘 윗단추를 좀 풀어줘야겠다.
너무 귀여운데? 우와, 뭐. 저기 커다란 열기구가 있네.
불빛이 막 갈대처럼 팔랑팔랑. 너무 멋진 거 아닌가요?
아빠.
이거 뭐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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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야. 맞아. 아빠 뽀뽀했어? 엄마 뽀뽀했어? 아빠 뽀뽀했어? 아빠 뽀뽀했어. 나랑 엄마랑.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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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 멍멍.
야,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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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응. 엄마 집에 옛날에 있던 강아지야. 그 약 맞아. 이건 노아 약이지? 응, 이거 노아 약. 약. 이거 보고 약이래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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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노아가 아는 단어가 진짜 많이 생겼어요.
노아는 어디?
노아는 어디 있어요?
어, 거기 있어.
노아 거기 있어.
많이 많이. 이름도 써보고, 우리 이름도 쓰는 것도 도와주셔도 돼요. 이름도 써보고. 우와, 우리 완전 다들 오늘은 포도 그림을 잘 그리는 화가들이 됐어, 우리 친구들. 우와.
친구네 집에 놀러 가려고 1시간 반 정도 운전해서 왔는데 노아가 내내 잤어요. 그래서 다행히 편안히 왔습니다. 일부러 낮잠 시간 맞춰서 오긴 했어요. 얘기해놓겠다.
띠,
귤, 맞아. 귤, 귤, 귤.
띠,
별이 누나 보러 갈 거야? 별이 누나 데리러 갈까? 노아야?
비,
응, 별이! 맞아. 별이 누나. 노아 곰돌이.
야,
응, 뭐야? 나무. 우리 3주 만에 애기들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서로. 아, 별이 누나가 먼저 안녕했네.
너 안녕.
노아도 안녕해봐. 누나 안녕해봐. 누나 안녕. 누나 손 잡아줘, 그러면.
별이야, 노아 손잡아.
누나 손 잡아줘. 누나랑 손 잡아줘. 아, 그렇게 웃어. 누나 보고 웃어. <laughs> 어색해? 이거 멈춘다고 하니까 애기들이 그네 안 멈추게 하려고 막 몸 비틀고 다리 움직이고 이렇게 <laughs> 했다 했다.
이제 가자. 거의 다 멈췄다.
별이 진정한 방송인이네.
응.
딱 카메라 켜니까 착해지고.
맞아. <laughs> 카메라 근데 그래서 놓치는 게 많아.
어.
계속 24시간 찍고 있을 수가 없으니까. 귀여운 거 하면은 카메라 들면 끝났어. 너 계속 움직이고 싶어? 이제 집에 갈 거예요. 별이도 갈 거야. 집에 가는데 안 내리겠다고 울어가지고 다시 들어가가지고. <laughs> 아, 너무 귀여워. 누나가 그렇게 했어, 발? <laughs> 별이야, 그렇게 하면 그네 움직여? <laughs> 안 밀어준다고 했더니 스스로 발을 움직여서 그네를 타고 있어요. <laughs> 별이야, 이모 NoahJ 유튜브에 나올 거야? 응? 나올 거야? 그 나중에 TV로 별이 볼 수 있어. 노아도 이리 와보세요. 응. 우리 셋이 다 나오네요. 똑같은 내복 입고 예쁘게 노세요. 별이 이모가 이렇게 예쁜 내복을 준비해줬어요. 그치? 이거 봐. 이렇게 하면은 찍으면 나오지. 신기하지, 별이야? 별이 엄마가 친구 도연이가 <laughs> 애기들 주려고 요리를 또 하고 있어요. 오늘 메뉴 뭔가요?
오늘은요, 볶음밥이랑 배추된장국이랑 계란말이인데요.
네. 네. 부릉부릉 미는 거야?
뽀뽀 뽀뽀.
누나가 그거 하게 해줬지? 너 이거 이렇게 하니까 누나가 이거 해봐 이렇게 하게 해줬네.
이거 이거.
응. 그것도 해봐? 우와, 별이 진짜 착하네. 수 있겠어?
똑같네, 똑같네.
똑같네.
이거 똑같네.
똑같네. 내복이 똑같네. 어?
똑같네. 이거 해.
어? 그것도 하래. 응. 왜? 문이 안 열려? 그 문이 원래 열리는 거야? 열리나 보네.
안 돼.
잘 안 되나 봐. 잘 안 돼? 와, 오늘 또 이렇게 맛있는 밥을 얻어먹습니다.
너는
노아도 먹을게. 노아, 별이도 먹고.
저는 너는
노아도 먹고. 뜨거워, 노아야, 근데.
어떻게 젖었어? 이거 젖었어?
나는
노아 천천히 천천히 떠줄까? 떴네. 잘 떴네. 응. 뜨겁다. 뜨거 뜨거. 엄마 호 해줄게. 엄마 호 불어줄게요.
네, 엄마.
네, 엄마 이러는데.
<laughs> 그것도
별이가 대답하는데.
네, 엄마.
먹어봐. 그거 김치야. 아기 김치.
노아 대신에 이야기하는 거야?
응. 응. 아기 김치. 나레이션 해주는 거야, 별이가?
아기 김치는 우리 아빠가 만들어줘.
맞아요. 도현이 아빠가 직접 만들어주신 아기 김치.
아니, 도현이 아빠가. 엄마 아빠가.
응, 별이 할아버지.
나 안 만들어.
응.
별이 아빠는 김치를 아직 안
밥도 맛있지. 잘 먹네, 노아.
노아야, 이거 너무 뿌듯하다.
밥을 정말 잘 먹어가지고 과일 후식까지 먹고 배가 이만큼 나왔어요. 배가 이만큼 나왔어. 어이구, 조심해. 노아 어디 있어? 맞아, 노아 거기 있지. <laughs> 노아 어디 있냐 그러면 노아가 배에 손을 딱 이렇게 하면서 노아 여기 있어요 그래요. <laughs> 응, 나 여기 있어요 했지. 얼굴을 안 하면 돼요. 이야? 이야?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이야?
잡고! 잡고!
<laughs> 아이고 귀여운 아기들. 저희 아버지 뒷모습 찍어드리고 싶네요. <laughs> 찍어도 됩니까? 열심히 설거지 해주시는 별이 아버님, 네, 이 시대의 아빠입니다.
이 시대의 아빠. 아빠 최고예요?
아빠 최고 최고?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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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아빠 최고 최고? <laughs> 노아도?
뛰어! 뛰어!
어디 저기요?
아이고 아이고 좋아.
잘 잤다?
잘 잤어? 했어 아기한테?
응. 아기 뭐해?
아기 뭐해? 아기 잘 잤어? 책! 맞아, 여기 책! 바나나? 이모 바나나 줬어.
일어나자마자 가는 게.
노아야, 일어나자마자 바나나?
먹어봐.
먹어보래, 누나가. 나나?
응.
나나. <laughs> 아이고, 예쁜이들 낮잠 자고 일어났어요. 응, 나가서 먹을까? 나 꺼내줄게.
아기, 아기, 아기 일어났어?
응, 일어났어? 일어났어? 했네.
있어?
일어났어? 한 거야? 노아도? 너구리가 있네. 너구리가 있어. 너구리가 자전거 타고 있다. 짠! 맞아. 짜잔! <laughs> 그림을 유심히 보네. 골똘히 보고 있어요. <laughs> 엄마가 있어?
엄마.
거기?
물고기, 시냇물에서 쉬는 물고기, 큰 바다에서 크는.
피시 맞아.
보여줘! 별이 누나 봐봐!
춤추세요. 아, 좋아. 별이야, 안녕. 별이 안녕. 노아야, 노아야. 별이 누나 이제 빠이빠이 해. 이제 누나 빠이빠이. 이제 누나 오랫동안 못 볼 수도 있어. 나 이제 이모도 빠이빠이.
빠이빠이, 노아 잘 가. 보고 싶을 거야.
사랑해요.
사랑해요.
하트.
하트.
별이야, 노아 있는 동안 별이 거 노아도 하게 해주고 그래서 진짜 고마웠어. 응, 누나 빠이빠이.
빠이빠이.
응, 이제 갈게요, 우리.
네, 잘 가요.
네.
노아 안녕 해줘, 잘 가.
도현이 이모, 별이 안녕. 노아제이.
너 사이.
<laughs> 노아야, 노아야. 이제 이모 안녕 한 거야. 1층 갈 거야? 1층? 1층, 1층 가자. 오, 노아제이.
꼬꼬.
노아제이 유건이랑 사진 찍으러 왔어요.
오고.
서로 눈사람 가지고 싸우고 있어요.
꼬꼬. 꼬꼬.
<laughs> 눈사람.
저기 지팡이도 있어.
자, 노아는 여권 사진 찍을 거야.
아, 유튜버 노아제이 유튜브에 우리 유건이도 나오나요?
네. 네, 그럼요.
유아 여기, 유아 여기. 유아야 너무 잘한다.
아빠.
아빠
아빠.
얼굴에 신경 쓰지 마, 어디.
<laughs> 아이, 예뻐.
냠냠.
<laughs> 이거 조심.
여기 엉덩이 붙여. 둘, 셋. 됐어. 그리고 노아 일로 와. 자, 엉덩이 붙여. 엉덩이 다리 쭉 펴.
유건,
그렇지. 자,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과자 먹으라기.
과자 먹을 사람, 과자 먹으라기.
과자 먹으라기.
과자 먹으라기.
응.
어, 지금이야.
노아 사랑해 해줘. 노아 사랑해. <laughs> 이거는 노아 옆에 앉아. 어, 그렇지. 한 번만, 한 번만.
자, 둘이.
노아랑 민준이랑 기차 탔어요. 기차. 오, 너무 재밌어. 재밌어, 노아? 우리 노아 다 커서 기차도 타고.
민준아, 어때? 어때요?
놀랬어, 애들. 노아 비행기 타고 있어요. 우와, 간다. 노아 재밌어? 그거 무슨 표정이야? 슈! 비행기 슈! 네. 말? 노아 뭐 먹어요? 노아 뭐 먹어요? 이거 뭐야, 노아야? 이거.
어이, 어이,
오이, 오이. <laughs> 엄마도 아. 아. <laughs> 냠.
짱, 어이, 어이.
맛있어? 오이. 할머니 윙크 해줘. 아, 예뻐. 만두 맛있어?
윙크할 정도로 맛있어요.
할머니 윙크 또 해줘.
어디 찍어도 되겠다.
애교, 애교. 애교, 애교
아이고 귀여워.
동영상.
예뻐.
아우 귀여워.
처음 왔을 때만 해도 여기를 맨날 내려가는 걸 좋아했는데 엄청 불안불안했거든요. 처음 왔을 때가 15개월. 그래서 넘어지기도 하고, 근데 계속 하고 싶어 해서 계단은 안 돼요. 엄마가 여기 지키고 있을게요. 근데 이제는 제법 저렇게 잘 내려가요. 어? <laughs> 지금도 엄마는 불안하지만 아기는 혼자서 잘 해내고 있습니다. 아? 나 계단은 아니. 여기로 내려가세요. 응.
옳지. 어이구, 넘어지지도 않고 잘해요. 재밌어? 이거를 하루에 한 50번씩, <laughs> 한번 시작하면 한 50번 해줘야 돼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아, 멈췄어? 그런 말 하지 말까? 알았어. 이제 그만하자고 하면은 노아가 <laughs> 엄청 슬퍼하기 때문에 하고 싶은 만큼 하도록 하세요. 좀 안에 놓고요. 응. 아, 까꿍! 까꿍! <laughs> 이제 미국 집에 갈 날이 얼마 안 남았어요.